대한민국 건국 훈장 애족장을 받은 최초의 일본인입니다. 일본인이 어떻게 대한민국 건국 훈장을 받았을까요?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 일 날 일본의 도쿄에서는 조선인 유학생들을 중심으로 이팔 독립선언이 있었습니다. 이 이팔 독립선언을 개최했던 조선인 유학생들은 이후 일본에 의해서 체포되었습니다. 이들에게는 내란죄라는 엄청난 죄목이 부여됐습니다. 후세 다츠지는 이 차 변론에서 재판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. 재판관은 조선을 무엇이라 생각하는가? 한일 합방은 제국주의 침략이었다. 조선 독립은 정당한 요구이며 오히려 그들을 탄압하는 것 자체가 위법이다. 이 후세 다츠지의 변호 덕분에 이들은 내란죄가 아니라 출판법 위반죄라고 가벼운 형을 받게 됩니다. 후세 다츠지의 변호사 수임료는 영 원이었습니다.